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대통령 선거에 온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앞으로 5년간 5천만 국민을 대표해서 국정을 운영하는 대통령을 뽑는 일이니 당연히 모든 국민이 관심을 가지고 신중하게 선택해서 빠짐없이 선거를 해야겠죠. 가끔은 여러분이 저에게 물어옵니다. 목사님, 누구를 뽑아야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뽑으라고 하시나요? 목사님은 누구를 뽑으실 건가요? 그때마다 제가 하는 대답이 있습니다. 성도님이 고르셔야죠. 후보들의 공약을 꼼꼼하게 살피시고 최선일 수는 없겠지만 차선이라도 아니면 차기라도 꼭 투표하세요. 도저히 감이 안 오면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래서 마음이 더 가는 분에게 꼭 투표하세요. 저는 알아서 제 마음이 가는 대로 투표하겠습니다. 알려고 하지 마세요. 단 내가 택한 분이 되면 좋겠지만 내가 택한 분이 안 되었다고 해도 너무 열받지 마시고 절대 이민 가지 마세요. 그럴수록 눈 부릅뜨고 대통령 되시는 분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지켜보셔야죠. 그리고 가족 간의 투표 문제로 싸우지 마세요. 투표는 자식도 부모도 없으니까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이렇게 선거 때마다 국민들의 마음이 갈리고 심지어 가까운 사람들 사이까지도 갈라질까요? 간단합니다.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이죠. 또 하나, 완벽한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국민이 다 한마음으로 존경하고 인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사람은 이제까지도 지금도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더구나 그런 후보자를 선택하는 기준도 사람에 따라 천차만별이기 때문이죠. 결국 다른 후보보다 단 한 표라도 더 선택받는 사람이 선거에서 이겨 국정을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가 택한 후보가 선거에서 이겼다고 내가 이긴 것도 아니고 졌다고 내가 진 것 아닙니다. 단지 국민에게 조금 더 선택받았다는 것일 뿐입니다. 이것이 민주주의 다수결의 원칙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리더를 택하실 때 다수결로 하시지 않습니다. 사람이 선택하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지도자 모세도, 대제사장 아론도, 하나님을 섬길 레위인도, 심지어 성막 주위로 진을 치는 지파들조차도 사람이 투표로 정하지 않았습니다. 훗날 이스라엘 왕국이 세워지고 왕을 뽑을 때에도 사람이 투표로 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셨습니다. 왜 그런가요? 오늘날 민주주의 국가는 그 주권이 국민에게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 국가를 운영할 리더를 국민이 뽑는 것이죠.
그런데 국민 전체의 청의는 가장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청의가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사람은 자신의 내일 일도 알지 못하니 어떻게 내가 잘 알지도 못하고 후보자 자신이 알려주는 것만 알게 되는 국민들이 가장 좋은 선택을 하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르시죠. 하나님은 사람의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과거도 현재도 미래마저도 아십니다. 그러게 사람에게 뜻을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의 사람을 택하여 당신의 일꾼으로 삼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뜻에 반기를 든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레위 지파의 고라와 르우벤 지파의 다단과 아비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리더의 반열에 있는 250명과 그들을 따르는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주장했죠. 모세와 아론만 거룩하냐? 우리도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자신들도 리더가 될 자격이 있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 사이에 개입하셨습니다. 지진이 일어나 모세와 아론을 반대하는 이들이 땅 밑으로 꺼져버린 겁니다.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사실 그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세우신 하나님을 반역한 것이었죠. 그리고 반역의 배후에는 뿌리 깊은 교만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더 많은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 대통령이 되는 분이 누가 되든 교만하지 않고 겸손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통령이 되었다고 자신이 잘난 사람이 아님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권력의 부패에는 권력자의 교만이 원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나만이 옳고 나를 따르는 이들만이 바르고 정의롭다는 생각이 결국 그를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이 섬길 국민 중 반 정도는 혹은 그 이상은 선거에서 그를 반대했기 때문이죠. 그러니 나의 진영뿐 아니라 상대방의 진영에도 귀를 기울이고 존중하고 배려하는 그런 대통령, 그런 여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더는 패거리 정치가 판을 치지 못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협치하는 진정한 민주주의가 꽃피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처럼 교만해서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아론처럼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